안녕하세요. 주식을 읽어주는 연희입니다. 오늘은 국내 주식시장에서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내용과 함께 어떤 종목이 같이 수혜를 받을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지난 일주일 동안 저희가 추천드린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6월 27일에 추천드린 위드텍이라는 종목이 있었는데 추천하고 하루 만에 30% 상승하며 큰 수익을 드렸습니다. 또 같이 추천드렸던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 5일 후 27% 급등이 나오며 우리 예비 주주님들에게 다시 한번 수익을 드렸습니다. 6월 추천 종목에 대해서 전체 결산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정말 많은 추천 종목들이 나갔는데요. 추천 종목들은 90% 적중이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추천 종목을 받으시기 원하시는 분들과 영상보다 더 많은 종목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종목 추천이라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매일 새벽에 종목을 분석하고 시장이 열리기 전 분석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데요. 문자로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받으실 수 있고 카카오톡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으로 매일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의 가장 핫한 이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뉴스는 바로 한국산 전차인 K2 흑표 전차를 폴란드의 9조 원 규모의 수출 계약이 성사되었다는 소식입니다. 9조 원의 규모는 K방산 역사에서 사상 최대 계약이기 때문에 현재 주식시장에서 방산 테마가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는 이번 계약을 발판 삼아 K방산의 강점으로 꼽히는 가성비 및 빠른 납기일 달성에 현지화 요소까지 더해 유럽 업체들의 견제를 돌파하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그러면 K방산의 역사상 최대 계약으로 가장 떠오르는 종목을 살펴봐야겠죠? 현대로템은 K-2 흑표 전차의 주 제작사이며 국내 방산 기업들과 협력하여 고성능 전차 시스템을 통합 개발하고 있는 기업으로 폴란드와의 대규모 계약 체결에 있어서 현대로템이 1차분은 국내 생산으로 수출을 하지만 2차 생산부터는 폴란드 현지 공장과 협력하여 조립 생산을 하게 되었는데 현대로템이 기술 이전까지 담당하게 되면서 꾸준히 매출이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현대로템의 차트를 한번 확인해보면 세계적으로 지정학적 긴장이 높아지면서 방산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분석이 있었는데 차트를 보더라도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작년부터 시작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과 현재 진행 중인 중동 전쟁 등 여러 사건이 터지면서 현대로템 주가도 작년부터 쭉 우상향하면서 큰 상승 사이클이 나왔습니다. 현재 전쟁과 갈등이 끝날 기미가 안 보이기에 지속적으로 방산 주가는 상승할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한 차례 눌림이 나오더라도 계속되는 호재와 함께 다시 상승이 나올 것이므로 현대로템 주주님들은 눌릴 때 물량을 더 모아가면 큰 수익을 볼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17만 5천 원까지 눌림이 예상되기에 신규 진입실 예비 주주님들은 잠시 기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대로템이 너무 많이 올라서 무서워하고 있거나 현대로템의 수혜를 받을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아직 주목받지 않은 숨은 보석주를 찾고 있으신 예비 주주님들을 위해 종목을 한 개 분석해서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현대로템이 K-2 전차 수출 물량을 확대하면서 생산 라인 증설 또는 생산 효율화를 위한 자동화 투자가 이뤄지면서 수혜를 받을 종목입니다. 이 기업은 RS 오토메이션이라는 종목인데요. 산업 자동화 솔루션 전문 기업으로 생산 설비 자동화에 필요한 PLC, 서보 드라이브, 모션 컨트롤러가 공급해주며 수혜를 받을 종목입니다. 특히 RS 오토메이션은 국내 모션 제어 부문에서 자립 기술력을 가진 몇 안 되는 기업으로 국산화 선호 흐름에 따라 협력 가능성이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작년 전쟁과 세계적 갈등의 요소로 방산주로 주목을 받으며 큰 상승이 나왔던 종목으로 현재는 큰 상승이 나온 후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요.
곧 물량 소화를 마치고 방향성이 정해져 상승으로 흐름이 바뀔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이평선을 확인해보면 넓게 벌려졌던 선들이 좁게 모이는 것을 확인 가능한데 현재 이평선은 정배열로 다시 배치가 되어 있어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분석됩니다.
추천 가격대는 15,000원 구간에서 물량을 모으시는 걸 추천드리며 다음 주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차트 흐름입니다.
끝으로 세계 경제와 국내 경제가 너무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빠르게 바뀌는 만큼 우리 채널 예비 주주님들도 재빠르게 움직여야 하는데요. 항상 한 발 빠르게 정보를 모아가지고 오겠습니다. 영상 끝나기 전에 수익에 목말라 하실 예비 주주님들을 위해 매일 오전 빠르게 매일 추천 종목을 받을 수 있게 준비를 했습니다. 영상보다 빠르고 많은 추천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매일 새벽에 종목을 분석하고 시장이 열리기 전 분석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는데요. 문자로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받으실 수 있고 카카오톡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 카카오톡으로 매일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적중률이 높은 종목을 정밀 분석하여 보내드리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매일 아침 빠르게 추천 종목을 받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있는 더보기를 누르면 전화번호가 뜨는데 이 전화번호로 아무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 추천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